이관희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태술이 형. <laughs> 반갑습니다.
네, 개인적인 연락은 하진 않고 여기서 저한테 안부를 묻네요. <laughs> 아니, 오늘 사실 이 경기 전에 이관희 선수가 정말 비장한 얼굴로 이 몸을 푸는 모습을 제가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네, 저도 봤습니다.
네, 그만큼 오늘 경기에 대한 집중력을 가지고 경기를 준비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 어느 때보다 오늘 집중력 있는 모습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 마음가짐이 좀 어땠나요?
어, 뭐 태술이 형이 <laughs> 1라운드 하기 전부터 삼성과 LG 경기는 꼭 들어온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야 들어오네요. 아무래도 태술이 형을 좀 보면서 좀 더 화난 것도 있고 오늘 여러 가지로 오늘 절 화나게 하는 것들이 오늘 제 경기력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확히 어떤 부분이 그렇게 화가 나던가요?
일단 태술이 형의 웃는 모습이 제일 화가 났고요. 그리고 삼성은 또 제가 오랫동안 몸담았던 팀이고 제가 사실 삼성이랑 해서 지금까지 경기를 잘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또 잠실에서 이렇게 또 좋은 활약을 펼쳤던 게 좀 만감이 교차하네요.
결국에는 저 때문에 경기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 오늘 저 몸풀 때부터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자, 이관희 선수가 오늘 뭐 경기를 펼치면서 이 중요한 클러치 상황 득점이 나올 때마다 이 시계 celebration을 보여줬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는 celebration인가요?
잠실에서의 모든 슛은 제가 연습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 잠실에서 있던 그런 시간을 다시 한번 되돌리고자 하는 세레머니였습니다.
그런 뜻이 있었군요. 예.
네, 사실 이 약속남으로 굉장히 유명한 이관희 선수인데 사실은 그 시계 세레머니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 경기장 안에서 이관희 선수의 어떤 또 다른 매력을 볼 수 있었는데 사실 이관희 선수가 점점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안정된 플레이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시즌 초반과 지금 굉장히 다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무래도 조성현 감독님께서 저한테 웃는 모습이 좀 많이 보이고요. 시간이 좀 흐를수록 뭐 제가 느끼기에는 서로 마음을 좀 열고 있지 않나. <laughs> 뭐 약간 썸을 타다가 조금 <laughs> 이렇게 서로의 좀 마음을 확인을 지금 했던 그런 지난 시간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네, 시즌 초반 저한테 연락이 와서 굉장히 힘들다.
<laughs>
감독님이 내 마음을 몰라주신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네, 지금은 확실히 조성현 감독이 이관희 선수에 대한 마음을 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이 쿼터가 끝날 쯤에 커닝햄 선수와 이관희 선수한테 쿼터 마무리를 시켰단 말이죠. 네, 그런 플레이를 보면서 이관희 선수를 얼마나 신뢰하는지 저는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관희 선수 또 새해가 됐습니다. 2023년 이제 목표와 함께 팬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4라운드 이제 시작을 좀 잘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지금 상위권에 있는 만큼 앞으로 감독님 말씀대로 잡을 팀은 꼭 잡고 가겠습니다.
네, 팬들에게도 새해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태술이 형과 제가 어느덧 이제 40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모두 건강하시고요. 창원lg 그리고 서울 삼성 그리고 KBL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리의 주역 이관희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관희 선수가 사실 정말 열심히 하고 경기장에서 모든 열정을 쏟아붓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이관희 선수가 잘하기를 바랬는데 시즌 초반보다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하는 모습이 또 오늘 같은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선배로서 뿌듯합니다.
경기 서울 삼성과 창원LG 4라운드 경기였습니다. 창원LG가 연패 탈출에 성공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김태술 해설위원, 전 캐스터 김영철이었습니다. 함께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Faster. Coming like a Hellcat.